한국보육진흥원은 어린이집이 상시적으로 질 관리를 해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제도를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2020년 7월부터는 평가 후 관리 일환으로 평가 결과 및 어린이집의 요청사항을 반영하여 어린이집의 질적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사후 방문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후 방문 지원은 평가 및 진단 결과 기반으로 어린이집 질 개선을 맞춤 지원함으로써 영유아와 부모에게 주어지는 보육의 질적 수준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어린이집 원장의 관리 역량 증진에 초점을 두고 보육교직원의 구체적 행동 변화 유도를 통해 전문 역량을 제고하며 심리적 지지를 지원합니다. 또 지속적 상시적인 어린이집의 질 향상을 위해 지자체와 연계하여 협력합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사후방문 지원 운영 원리와 진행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후 방문 지원 과정은 약 6개월 정도가 소요되며 기간 내 사후지원관은 어린이집을 2회 방문합니다. 방문 지원의 운영 원리는 P, D, C, A로 어린이집의 운영자인 원장이 플랜, 계획, 보육교사와 함께 개선하고자 하는 목표를 수립하고 Do, 실행, 무엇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정하여 실행하며 체크, 점검, 잘 개선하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액션, 개선, 다시 개선 계획을 통해 지속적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해 나가며 사후방문 지원 운영 원리를 실행합니다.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사후방문 지원 대상 안내서를 통해 사후방문 지원 대상으로 선정되었음을 확인합니다. 대상 선정 약 7일 이후에 1차 방문 일정을 확인하고 예정된 일자의 방문 지원이 어려운 경우에는 일정 조정을 신청합니다. 1차 방문 진행 전에는 사업의 이해를 돕고 효과를 높이기 위한 사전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내용은 사후 방문 지원의 목적, 운영 원리, 진행 과정 등이며 원장님은 필수로 참여하셔야 합니다. 사전교육 이후 방문 지원 과정 시 어린이집에서 지원받고자 하는 내용을 담은 사전요구조사서를 작성합니다. 작성 내용은 평가 결과에 따른 지원 요구사항, 기타 필요 개선사항 등을 포함합니다. 사후지원관은 어린이집이 작성한 사전요구조사서와 어린이집이 속한 지자체로부터 안내받은 지역의 자원을 토대로 사후방문 지원 시 어떻게 어린이집을 지원할 것인지에 대한 사전계획을 수립합니다.
이후 1차 방문 지원 시 보육교직원의 자체 진단을 실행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보육교직원과 함께 개선 사항에 대해 논의하여 어린이집의 개선 목표를 수립합니다. 보육교직원들은 수립 개선 목표에 따라 개선 과제를 정하고 과제 해결을 위해 실천할 수 있는 핵심 실천 행동을 함께 도출하여 어린이집 보육 서비스 질 개선을 위해 노력합니다. 1차 방문 종료 후 어린이집에서는 개선 과제, 핵심 실천 행동을 스스로 실천하고 점검해보는 자체 개선 과정을 진행하고 해당 기간 내 한국보육진흥원에서는 어린이집에 필요한 정보, 교육 등을 제공합니다. 이후 2차 방문 지원 시 사후지원관은 자체 개선 기간 내 어린이집 변화를 확인하고 보육교직원과 면담, 관찰, 회의 등을 통해 새로운 중장기적 목표를 설정합니다. 어린이집은 사후 방문 지원 과정 중 설정한 목표와 핵심 실천 행동을 통해 경험한 PDCA 과정을 반복하여 더 나은 보육 환경 조성을 위해 자발적이고 지속적으로 개선을 실천해 나갑니다. 모든 과정을 마친 후에는 자체 개선 보고서 등을 포함한 과정 종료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 이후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을 통해 과정 종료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PDCA 실행 원리로 어린이집 질적 성장 경험을 제공하는 사후방문 지원을 통해 앞으로 어린이집은 스스로 개선이 필요한 사항을 발굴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는 자신감과 역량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이상 사후방문 지원의 운영 원리와 진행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한국보육진흥원 고객상담센터나 카카오톡 채널 추가를 통해 보다 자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유아와 부모, 보육교직원 모두가 행복한 세상이 되도록 한국보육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